안녕하세요. 뉴스 속 날씨 유다현입니다. 세계적으로 심각한 가뭄이 지속되고 매년 기록적인 더위 현상이 나타나는 등 이상기후 현상이 지구촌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이런 이상기상이 더 자주 큰 진폭으로 발생하는 원인을 지구온난화라고 전문가들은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거의 100년 이전에 지구온난화를 예측한 소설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문학 속에 나타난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케이웨더 반기성 센터장님 나오셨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도대체 어떤 사람이 이 100여 년 전에 지구온난화에 관련된 소설을 썼나요?
일본의 이제 미야자와 겐지라는 사람이죠.
네.
이 사람이 쓴 구스코 부도리의 전기에 지구온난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런 이제 동화 작가거든요.
네.
1930년대 이미 대기 중에 이산화탄소 증가가 지구온난화를 일으키는 원인이라는 사실을 그는 알고 있었어요. 사실 그 당시에 이제 일본은 추위와 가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어가던 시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의 소설에 나오는 구절 한번 제가 잠깐 소개해 보겠습니다.
네.
5월인데 열흘씩이나 진눈깨비가 내렸습니다. 사람들은 흉년이었던 시절을 떠올리며 이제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 했습니다. 그렇게 6월 초가 되자 아직도 노랗기만 한 변모와 싹을 틔우지 않은 나무들을 보고 부도리는 더 이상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네, 지금 이 구조를 들어보니까 일본이 우리나라보다 좀 따뜻한데 5월에 진눈깨비가 내린 거면 그럼 영하의 기온이었다는 거거든요. 정말 추웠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 그런데 이 작가 그럼 어떤 대책을 또 내세웠나요?
그래서 이제 이 작가는 그 소설 속에서 주인공 부도리를 통해서 이제 대책을 세우는데, 부도리가 이제 구보 대박사의 집을 방문해서 대책을 논의합니다.
네.
여기서 얘기하는 대화죠. 선생님, 공기층 안에 탄산가스가 늘어나면 따뜻해집니까? 그러니까, 그야 그렇지.
음.
지구가 생긴 뒤로 지금까지 기온은 대개 공기 중에 있는 탄산가스의 양으로 정해졌다고 할 정도니까.
음.
아, 그럼 칼보나드 화산섬이 지금 폭발한다면 이 기후를 바꿀 만큼의 탄산가스를 뿜을까요? 그건 나도 계산해 보았네. 그게 지금 폭발한다면 가스는 곧 대기권의 상층 바람에 섞여 지구 전체를 감쌀 게야. 그리고 하층의 공기와 지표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열의 방출을 막아 지구 전체 온도를 평균 5도 정도 높일 테고.
음.
아, 그렇다면 선생님, 그걸 지금 바로 뿜게 할 수는 없을까요? 그거야 가능하지. 하지만 그 일을 할 사람들 가운데 마지막 한 사람은 아무래도 빠져나올 수가 없어.
음.
선생님, 제가 그 일을 하게 해주십시오. 이들은 이제 화약을 장치해서 칼보나드 화산을 인공적으로 폭발시키는 계획을 진행을 합니다.
네.
드디어 화산이 폭발하고요. 가뭄과 추위에 시달리던 마을 사람들은 푸른 하늘이 서서히 초록색으로 변하면서 탁해지고 해와 달이 구릿빛으로 바뀌는 것을 봅니다.
네.
사나흘이 지나자 날씨는 따뜻해지기 시작했고요. 그해 가을에는 거의 평년 수준의 농사가 되었고요. 마을 사람들은 겨울을 아주 따뜻한 음식과 밝은 장작불로 즐겁게 살 수 있었습니다.
음. 어.
결국은 이제 소설 속 주인공이 화산을 인공적으로 폭발시켜서 기온을 상승시켰다는 이야기인데요.
네. 음.
그러니까 화산에서 분출하는 이산화탄소가 지구의 기온을 높인다는 것을 벌써 한 100여 년 전에 작가는 알고 있었던 거죠.
음. 네.
그리고 이 이야기는 뭐 너무나 해피한 그런 엔딩을 가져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궁금한 게요. 보통 화산이 폭발을 하면 지구온난화가 아니라 이 한랭화가 이루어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그 대표적인 예로 1992년에 이 필리핀 피나투보 화산이 폭발을 하면서 전 지구의 기온이 1도 이상 내려갔다고 하거든요. 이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참 지금 말씀하신 게 진짜 옳습니다. 이제 지금까지 세계 이런 화산이 폭발한 예를 보면 대개 온난화가 아니라 사실은 한랭화를 일으키거든요.
네. 네.
대표적인 게 1815년 탐보로 화산 폭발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3년 동안 여름이 없어졌다 그랬거든요.
오.
그때 이 상공으로 치료졌던 화산재가 태양으로부터 오는 빛을 차단했죠. 이게 우리가 우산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기온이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강하는 효과를 가져왔고, 뭐 전 세계적으로 이제 식량 파동, 뭐 전염병이 창궐하고 막 그런 아주 굉장히 심각한 한랭기가 왔었거든요.
네. 음. 네. 음.
근데 저는 이제 이 소설을 보면서 사실은 소설가 겐지는 정말 화산이 폭발하면은 지구가 한랭화가 온다는 사실을 몰랐겠느냐.
음.
좀 그걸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는 아마 제가 생각하기엔 소설가 겐지 씨가 프랑스 과학자였던 퓨리에르나 스웨덴 과학자였던 아레니우스의 논문을 보고 이 소설을 사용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네. 이 프랑스 과학자 퓨리에라고 하면 수학자 아닌가요?
네, 그렇습니다.
네. 위대한 수학자뿐만 아니라 고고학자로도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네, <laughs> 맞습니다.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 수학할 때 퓨리에 급수라고 배웠던 기억이 있는데 아주 유명한 수학자이기도 하죠.
네.
퓨리에르는 1827년에 대기가 지구를 따뜻하게 한다는 사실을 알았고 이를 온실의 유리작용에 비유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greenhouse effect죠.
아, 네.
그런데 이제 온난화의 가능성을 결정적으로 사실 예언한 것은 스웨덴의 물리학자 스판테 아우구스트 아레나우스입니다.
네.
그는 1896년에 지표면 온도에 대한 대기 중에 카본산의 영향에 관하여라는 제목이 붙은 두 편의 논문을 발표를 했는데요.
음.
그 가운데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지표가 쾌적한 온도로 유지될 수 있는 것은 대개 창유리처럼 빛은 통과시켜도 열은 통과시키지 않기 때문이다.
음.
기온은 온도를 낮추는 대기 중의 미립자와 눈의 양과 온도를 높이는 이산화탄소 농도의 균형에 의해 결정이 된다. 현재는 대기 중의 탄산 농도가 낮지만 근년의 석탄 소비의 증가로 점점 높아지고 있어서 그 농도가 만약 2배가 된다면 섭씨 5.7도, 3배가 되면 8.4도는 상승할 것이다.
네. 이 이산화탄소가 그린하우스 효과를 가져와서 기온을 상승을 시키는 것이나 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증가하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이렇게 상승을 한다는 놀라운 선견을 이미 가지고 있었네요.
그렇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것이죠. 사실 이 이산화탄소 증가로 지구기온이 상승한다는 이론이 정립된 것도 몇십 년도 안 됐거든요.
네.
근데 벌써 100년도 전에 벌써 이런 이론들을 갖다 내놓고 있거든요.
음.
물론 기온 상승은 정확하진 않습니다만 정말 구체적인 온도 상승까지 예측하고 있거든요. 저는 뭐 계속 좀 놀랍니다.
네.
그리고는 화산과 온난화의 관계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화산이 분화하면 막대한 이산화탄소가 뿜어져 나와서 기온이 아주 약간 상승한다. 따뜻하게 덮인 대기는 많은 수분을 머금게 되고 강력한 온실유리인 수증기 때문에 온난화가 진행된다.
음.
역으로 모든 화산의 가스 방출이 멈춘다면 빙하 시대가 시작될지도 모른다라고 그랬는데, 어떻게 보면 소설가 겐지 씨가 이 내용을 인용한 것이 아닌가.
네. 네, 그런데요. 그래서 이 겐지 씨가 이 이론을 보고 화산을 폭발을 시켜서 마을 사람들을 돕겠다는 그런 발상을 하게 된 거일 수도 있겠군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거에 대해서 실제적으로 이렇게 보니까요. 기록을 쭉 보다 보니까 화산 중에 대개 이제 이 우산 효과를 가져오는 게 황산계통이거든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지구가 한랭화가 들어오는데 이산화탄소를 내뿜었던 화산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아마 그것도 보지 않았나 싶어요. 실제 화산이 폭발해서 한랭화를 가져오는 물질이 황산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런데 만약 이산화탄소가 정말 다량으로 뿜어져 나온다면 이 겐지 씨나 이런 사람들의 이론이 맞을 수도 있거든요.
네. 음. 음.
뭐 예를 들어 동아프리카의 올도이뇨 렌가이 화산의 지질 분석을 해보니까 용암의 그 이산화탄소량이 한 30%나 함유되어 있다는 거예요.
네.
다량의 이산화탄소가 분출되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정말 만약 이런 경우라면 소설처럼 화산이 폭발해서 기온 상승도 가능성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센터장님.
네, 감사합니다.
가끔 영화를 볼 때면 미래를 예측하는 정확도가 뛰어나서 놀랄 때가 있습니다. 문학에서도 통찰력 있는 미래를 예측한 작품들이 있다는 것이 또 새삼 놀라운데요. 이미 200여 년 전에 지구온난화와 이산화탄소의 관계를 설명한 과학자나 100여 년 전에 이산화탄소를 분출시켜서 일본의 한랭화와 또 가뭄을 막겠다는 소설을 쓴 작가의 마음이 가슴에 와닿네요. 뉴스 속 날씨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